싸리 울타리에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옛날 경상도의 어느 고을에 농사를 짓는 김노인이 살고 있었습니다. 김노인은 두 아들을 두었는데 모두 착했습니다. 그러나 두 아들이 장성했지만은 살림이 너무 가난해서 아직까지 두 아들을 장가를 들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김노인은 두 아들에게까지 가난을 물려주고 세상을 떠나는 것이 제일 근심거리였지요. 그런데 김노인이 원래부터 가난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김노인은 원래 재산이 좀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던 강씨 성을 가진 부자 친구가 찾아왔습니다. 강부자는 보부상 일을 하며 돈을 벌었는데 김노인에게 크게 돈을 벌 장사가 있으니 동업을 하면 어떻겠느냐는 제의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김노인은 그 장사에 재산을 다 정리해서 투자를 했는데 그만 망해버려서 가난하게 되었지요. 그런데 훗날 김노인은 강부자가 처음부터 사기를 치려고 했던 것을 알았습니다. 그래서 김노인은 강부자를 찾아가 항의를 했지만은 이미 관아에 연줄이 있어서 힘이 있는 강부자에게 돈을 되찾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순박한 김노인은 모든 것을 포기하고 가난하게 살게 되었지요. 그러던 어느 날 명당터를 잘 보는 어떤 직관이 먼 길을 가다가 해가 기울어 하룻밤 신세를 지려고 강부자 집에 대문을 두드렸습니다. 그러자 강부자와 큰아들이 대문을 열어주었습니다. 실례합니다만 먼 길을 가는 나그네입니다. 하룻밤만 신세를 질 수 있을까요? 그러자 강부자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우리 집이 자선사업하는 데인 줄 아나? 아이 재수없어. 야, 문 닫아라. 그러더니 대문을 쾅 하고 닫으며 들어가 버리는 것이었습니다. 허, 이렇게 으리으리한 집에 먹을 게 없다니 매정해도 너무 매정하구만. 그렇게 직관은 매몰차게 퇴짜를 맞아버렸습니다.
그리고 길을 떠난 직관이 산을 넘어 이번에는 김노인의 집에 가서 신세를 지자고 했습니다. 그러자 김노인은 부인을 시켜서 밥상을 차려주게 했지요. 가난한 살림이라 나물 반찬밖에 먹을 게 없어서 미안하오. 어이구, 어르신, 나물 반찬이면 어떻습니까? 정말 맛있습니다. 직원은 김노인이 가난하지만 천사 같은 마음을 가진 인물이어서 감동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둘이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는데 김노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나는 살 만큼 살아서 여한이 없는데 살림이 워낙 가난해서 자식들에게 그 가난을 물려주는 것이 제일 근심거리라오. 그렇겠습니다. 어르신의 인생은 어쩔 수 없지만 자식들은 부자가 되는 비결이 있는데 그렇게 해보시겠습니까? 에이? 그런 비결이 있다면 내 무슨 일이라도 하겠소. 그러자 직관은 김노인을 데리고 십리 밖에 있는 산으로 데리고 갔습니다. 저는 명당터를 잘 보는 사람입니다. 저 산의 터는 배산 임수의 뒤쪽으로 산이 감싸고 있고 햇빛이 잘 들어있어서 명당터입니다. 저기 느티나무가 있는 자리 옆에 어르신의 산소를 쓰면 자손 대대로 복이 올 것입니다. 다만 장마 때 골짜기로 물이 흘러내리는 것이 문제인데 그 물길을 다른 곳으로 돌려놓으면 최고로 좋은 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산소를 만들 때 절대로 봉분을 만들지 말고 평지로 매장하십시오. 그리고 물길을 트는 일은 꼭 2달 후에 시작해야 합니다. 오이, 그게 정말이요? 그러면 내 꼭 그렇게 하겠소. 그리고 지관은 길을 떠났지요. 그렇게 한 달이 흐른 후 어느 날 지관이 강부자의 집에 또 들러서 하룻밤 신세를 지자고 했습니다. 아니, 저번에 왔던 그 양반이잖아. 저번에 안 된다고 했으면 오지 말아야지. 또 왔어요. 아이, 재수없어 진짜. 그럼 다른 집에 가서 알아봐야지. 헌데 이 집의 기운을 보니 집주인 양반이 내일 아침에 죽겠구만. 뭐야, 이 양반이 미친나? 어디서 그런 망발을 해? 오늘 밤 저 산 너머 주막에서 잘 테니 아침에 내 말이 맞거든 주막으로 오시오. 그렇지 않으면 더 큰 화를 당할 것이오. 에헴. 그러면서 직관이 떠났습니다. 아들들은 웬 해괴한 넋두리로 생각했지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 강부자가 마당으로 나오는데 갑자기 벼락이 치고 강부자는 그 벼락을 맞아서 숨을 거두어 버렸습니다.
정말로 마른 하늘의 날벼락이었지요.
영감, 영감.
아버지! 졸지에 남편과 아버지를 잃은 가족들은 황당했습니다. 그리고 아들들은 놀라며 지관이 한 말이 생각났지요. 더 큰 화를 당한다는 그 말이었습니다. 그것이 두려운 아들들은 주막으로 지관을 찾아가 무릎을 꿇고 사과하며 자기들이 화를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물었습니다. 아이고, 선비님, 지들이 잘못했습니다. 아버지는 죽었으니까 막 그걸로 끝나붙는데 지들이 화를 당하지 않으려면 어쩌면 좋겠습니까? 방법을 알려주십시오. 자네들이 화를 당하지 않으려면 내가 알려주는 명당터에 부친의 산소를 써야 하네. 예? 그럼 그 위치를 좀 알려주십시오. 뭐 사례는 충분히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지관은 두 아들을 데리고 산으로 갔지요. 저기 저 자리가 명당터이니 부친의 산소를 꼭 저기에 쓰게. 그러면 될 걸세. 아이고, 선배님 고맙습니다. 그런데 지관이 알려준 강부자의 터는 한 달 전에 지관이 김노인에게 알려준 산과 같은 산이었습니다. 김노인의 산소터는 강부자의 산소터 바로 위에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해서 두 아들은 지관에게 사례비를 넉넉히 주었고 지관이 알려준 자리에 강부자의 시신을 묻고 산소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흐르자 김노인은 그날부터 지관이 시킨 대로 그 명당터에서 매일 괭이와 삽으로 땅을 파서 물길을 돌리는 일을 했습니다. 그 자리에서 저 아래쪽에는 강부자의 산소가 있었지요. 김노인이 그렇게 힘들게 일을 하자 두 아들은 말렸지만은 김노인은 오직 자식들의 복을 위하는 것이라 쉬지 않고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물길이 완성되었지요. 그러나 김노인은 그동안의 과로 때문에 그만 집에서 쓰러져 버렸습니다. 김노인은 죽음이 왔다는 것을 느끼고 두 아들에게 유언을 했습니다. 그것은 지관이 알려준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니 꼭 그 자리에 내 시신을 묻어야 한다. 그리고 절대 봉분을 만들지 말고 평지로 꼭 만들어라. 그리고 김노인은 세상을 떠났습니다. 두 아들은 김노인이 말한 그 느티나무가 있는 자리로 가서 그 옆에 아버지를 묻었고 유언대로 평지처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강부자의 두 아들은 언제 횡재가 올까 기대하며 살고 있었는데 어느 날 포졸들이 들이닥쳐 두 아들을 묶어서 관아로 끌고 가는 것이 아닙니까? 알고 보니 과거에 강부자가 김노인에게 사기를 쳤던 무역은 밀수품이었던 것이 드러나 버렸습니다. 그래서 체포했던 것이지요. 사또는 두 아들에게 이렇게 소리를 쳤습니다.
두 아들은 듣거라. 너희 아비가 밀수를 해서 그 돈으로 부자가 되었으니 그것은 조정을 능멸한 큰 죄라는 것을 너희들도 알 것이다. 여봐라 이방, 저 형제와 집안의 모든 재산을 몰수하고 가족들을 내쫓아버려라. 예.
<laughs> 사또 살려주십시오.
아이고 사또.
<laughs> 살려주십시오. 그렇게 해서 두 아들은 거지가 되어 떠돌게 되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김노인의 두 아들은 아버지의 산소 자리로 벌초를 하러 갔습니다. 헌데 지난 장마 때 빗물이 쏟아져서 토사가 강부자의 산소를 휩쓸고 가버려 산소가 사라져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비해 김노인의 산소는 멀쩡했습니다. 김노인이 물길을 만들어서 물이 다른 곳으로 흘러갔고 거기에다 평지로 산소를 했으니 물이 부딪히는 일이 없어서 산소는 그대로 무사했지요. 두 아들은 아버지의 유언이 맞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벌초를 끝내는데 느티나무 뒤쪽에 있던 큰 바위에서 뭔가 번쩍이는 게 보이는 것이 아닙니까? 가까이 다가가 보니 그것은 금맥이었습니다. 두 아들이 돌을 깨보니 금가루가 쏟아지는 것이 아닙니까? 아니, 이건 금이잖아. 예, 형님 정말 금입니다. 그래서 김노인의 부인과 자식들은 금맥을 캐서 큰 부자가 되었고 후손들도 대대로 잘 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두 아들이 부친의 산소에 성묘를 하러 와서 보니 자연스럽게 봉분이 솟아있는 것이 아닙니까? 하늘이 저절로 봉분을 만들어준 것이지요. 강부자와 김노인이 묻힌 터는 좋은 명당터는 아니었지만 나쁜 사람의 산소를 좋은 사람의 산소가 위에서 누르면 그 기운으로 좋은 명당터로 바뀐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관은 그렇게 했던 것이지요.
남에게 해를 끼친 사람은 언젠가 화를 당하고 착하게 살며 자식을 위해 정성스럽게 노력한 사람은 그 후손이 꼭 복을 받는다고 합니다. 강부자와 김노인에게 터를 봐줬던 사람은 토정 이지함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지함은 사주도 잘 봤지만 명당터도 잘 봤는데 특히 가난한 백성을 위해 좋은 일을 하며 평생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번 이야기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면 다음에 영상이 새로 만들어졌을 때 먼저 보실 수 있습니다.